뭐 너가 자존감 떨어뜨리는 말을 했다며. 어머, 얘 또 빤스런했니? 호빠 선수 만나서 같이 살았는데 스피드러너랑 노트 20 해주고 돈도 해줬는데 그런 걸 왜 해줘? 어. 돈은 받았어. 내가 사준 것까지 다 챙겨 나가는 거 보면 나 농사 맞지? 내가 술 마시고 자존감이랑 자존감 깎아서 그렇다는데 내 생일 지나고 이틀 뒤에 말하는 거 보면은 작정한 듯. 근데 재밌는 얘긴데 그거 너가 해줬다고 했잖아. 걔가 해달라고 해서 결국 해주는 거는 너의 역할이잖아, 세정아. 따지고 보면은 어? 나 노트 20 해줘. 안 돼. 이러면은 호파 선수도 많이 안 바래. 어. 근데 너도 생각을 해봐. 걔랑 뭐 연애를 한다는 걔를 붙잡고 싶어서 너의 본능이 걔한테 그런 걸 해준 거잖아. 솔직히 말해갖고 너 일반 남자친구 사귀었는데 남자친구가 노트 20 해달라 그러면은 바로 해줄 거야? 아니잖아. 그냥 호파 선수니까 내가 이런 거라도 해줘야지 얘를 잡아놓을 수 있겠다라는 본능적인 게 없지 않아 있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너가 그런 거를 해줬겠지. 안 그래? 남자친구가 해달라 그랬으면은 고민 엄청 해주다가 뭐 결국 해줬겠지만 그렇게 빨리 해주진 않았을 거 아니야. 따지고 보면은 너도 걔랑 연애하면서 해주면서 받을 거는 받았다는 소리야. 농사라는 기준이 왜 공사, 농사가 달라지냐면 농사는 솔직히 말해갖고 호파 선수가 그만큼 했으니까 그만큼 받을만 한 노력의 대가를 농사라고 하는 거고, 농사를 치려면 그래도 호파 선수가 너한테 그만큼 잘해줘야 되잖아. 그게 그 돈이야. 네가 술집 가서 술 먹는 돈이나 네가 농사당한 돈이나 그 돈이 그 돈인 거야. 그러니까 뭐 농사를 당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연애를 하다가 너는 그냥 애인이니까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호파 선수는 너가 그냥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해서 헤어졌다. 그냥 그 정도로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뭐 너가 자존감 떨어뜨리는 말을 했다며. 근데 너가 부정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진짜 그런 말을 했겠지. 응? 안 했는데요 라고 생각이 하면은 나한테 지금 얘기해도 되는데 너도 없잖아. 호파 선수를 그냥 깎아내렸겠지. 술 취해갖고 술 취하던가 맨정신에 깎아내렸겠지. 근데 그게 일반 커플들 사이에서도 그런 말을 해도 되나 안 되나 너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고. 어? 너도 호파 선수한테 했던 멘트들이 뭔데? 어차피 세정이 여기 너 얼굴 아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익명이잖아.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얘기해봐. 호파 선수한테 뭐라 그랬는데? 응? 애인이니까 사줄만 하지. 야, 애인이 사달라는데 뭔들 못 사주겠니? 나도 사주겠다. 야, 노트 20 바꿔달라 그러면 나도 바꿔주겠다. 응? 안 그래? 그러니까 뭐라 그랬는데? 호빠 애인한테 뭐라 그랬는데? 선수 애인한테 뭐라 그랬는데? 그걸 얘기해봐. 자존감 떨어지는 말. 어머, 얘 또 빤스런했니? 호빠 선수가 아닌 일반 애인한테도 마음에 들고 해주고 싶으면 해주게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럼! 짱공주 너 말이 맞지? 그럼 맞지. 해주고 싶으면 해주는 거지. 짱공주 마인드가 멋있는 거지. 어.
3만원 감사합니다.
맞아. 걔가 돈이 있는 척을 했는데 실체를 알아서 돈 없냐고 왜 폰 명의 니 명의 아니냐고 그래서 해준 건 안 받고 빌린 건 받은 거야 키키으.
그치? 그래. 어머, 3만원 선물 감사합니다. 그래. 근데 이제 너가 그 호빠 선수한테 뭐라 그랬냐고, 세정아. 3만원 선물 고마워. 뭐라 그랬냐고. 그냥 그 얘기를 듣고 내가 그냥 뭐 남자친구 입장에서 헤어질만 한 이유네 라고 생각이 들면 너도 그냥 미련 없이 그냥 받을 거 하고 너도 즐길 거 즐겼다고 생각하면 좋잖아. 내가 객관적인 입장으로 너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. 응? 안 그래? 궁금하다. 응? 어? 돈으로 무시했다든지 뭐 그런 거? 네가 잘생겼는데 왜 옷을 못 입냐고. 아, 얼굴이 잘생겼는데 왜 옷을 못 입냐고. 그건 칭찬 아니야? 칭찬 같은데. 그리고 돈 벌어서 어디다 쓰냐고. 어. 아, 돈 벌어서 어디다 쓰냐고? 맨날 돈 달라고 해서? 어. 그거는 뭐 여자친구 입장에서 그냥 지랄할 만한 한 멘트인데? 음. 그건 여자친구 입장에서 할 만하지 않나? 그러면은 뭐, 이 정도 멘트만 했다면 만약에 농사 당한 게 맞지. 어. 만약에 이 정도 멘트만 했다면 너는 농사 당한 게 맞아요. 어. 그러니까 올타쿠나 기다리고 있었던 걸 수도 있지. 아, 얘가 나한테 언제 한번 지랄할까? 언제 한번 나한테 지랄할까? 이러면서 기다렸다가 너한테 이제 농사를 친 거지, 뭐 따지고 보면은. 어, 딱 세정이 너가 얘기한 농사 당한 게 딱 맞는 것 같아. 근데 돈 돌려받았다며. 그러면은 뭐 그냥 즐겼다고 생각해. 너도 이제 그거 있잖아. 출장 나오는 남창 데리고 다녔다고 생각하면 되지. 응? 그래. 너도 출장 다니는 그 남창을 이렇게 끼고 다녔다고 생각해. 그 롤에 나오는 유미처럼 딸랑딸랑거리면서 힐링 해주는 그런 남창 끌고 다녔다고 생각하면 되지. 응? 안 그래? 그래. 돈도 돌려받았겠다. 너도 즐긴 거지 뭐. 그래. 출장 남창 열쇠고리 달고 다녔다고 생각하면 되겠다. 그 정도로 만족해. 이제 그냥 그거에 대한 이제 가슴 아픈 거는 이제 그만 잊어버려. 알았지? 알았지? 어. 두 번 다시 호빠를 가지 말거라. 근데 너 같은 애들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, 뭐 방금 사귄 호빠 선수는 또 나쁜 애였어. 이제 새로운 착한 호빠 선수를 찾을 거야. 이러면서 또 호빠를 간다니까? 그러면은, 보통 호빠 선수랑 손님으로 놀러 가갖고 호빠 선수랑 연애하는 애들 특징이 뭔 줄 알아? 호빠 선수랑 헤어지잖아? 그럼 또 호빠를 가서 다른 애랑 연애하려 그래. 어. 어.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아? 내가 손님으로 호빠를 갔어. 호빠 선수랑 연애를 만약에 해? 그러면은 걔네들 버릇이 뭔지 알아? 이 호빠 선수랑 헤어지니까 이제 새로운 애인 사귀려고 호빠를 가. 그럼 거기서 또 사겨. 그럼 거기서 또 농사를 당하고 또 얘랑 헤어지고 또 가서 또 사겨. 음.
그래, 버릇이 그렇게 쳐. 애인 사귀려면 호빠를 가야 된다. 이렇게 버릇이 지금 이게 나쁜 게 아니라 바보가 아니라 몸이 그걸 습득을 하는 거야. 평범하게는 못 만나 이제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세정이가 뭐랄까 내 말을 좀 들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면 호빠를 당분간 끊고 새로운 애인을 사귀려고 해야지. 아니, 여러분들 뭔 말하는지 알아. 호빠 선수랑 왜 사겨? 일반인이 더 낫지 않나 이러는데 호빠 선수랑 만나면 지지고 볶고 하는 게 있어요. 순탄하진 않아. 일반인들이랑 연애하는 거 마냥 순탄하게 연애를 못해. 그래서 재밌어. 그러고 이별하면 더 생각나. 원래 애인이 말도 없고 무미건조하잖아. 그러면 생각이 그렇게 안 나. 근데 애인이 말도 많고 막 찾아가고 막 지랄하고 한번 싸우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. 그럼 생각나. 어. 그래서 호빠 선수 애인이랑 사귀면 재밌긴 해. 재밌는데 족같아. 약간 그런 게 있어. 그 짧고 굵고 인스턴트야 진짜. 여러분들 햄버거 먹으면 짜장면 햄버거 먹으면 맛있잖아요. 근데 건강에 안 좋은 건 알고 있잖아. 맨날 먹을 수는 없는 걸 알고 있잖아. 약간 그런 거예요, 호빠 선수랑 연애하면.